안녕하세요. 마녀나나티비의 김나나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여름이 다가오면서 고민들이 좀 많으실 텐데 어떤 고민이 있나요? 저는 집안 곳곳에 나는 사실 악취가 가장 큰 걱정이에요. 특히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는 악취. 그렇다고 매 시간마다 버릴 순 없잖아요. 음식물을 하루 정도는 모아놨다가 버리실 텐데 이때 냄새 너무 심하고 아, 여기에 날파리들도 너무 많이 달라들고 도대체 하면 어떻게 냄새를 없앨 수 있을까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바로 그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할 오늘의 솔루션! 바로 악취를 제거하고 집안 곳곳에 뿌려두시면 나쁜 균들도 다 없앨 수 있는 그런 신통방통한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이엠입니다. 이엠을 이용을 해서 집안 곳곳에 나는 냄새들을 싹 사라지게 만들어 줄 건데요. 이엠 원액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 이엠이 살아있는 미생물이다 보니 우리가 번식시킬 수 있어요. 즉 발효를 시켜서 만드는 방법들도 있는데 오늘 그 발효액 만드는 방법 정말 쉬우니까요. 다들 함께 따라해 보자고요. 이엠 발효액을 만들면서 실패한 경험이 많으시다고요? 이엠 발효액을 만들려고 매일같이 쌀뜨물 받으셨다고요? 나나나나나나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쉬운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 오늘은 숫자 오를 기억해 봅시다. 뭐라고요? 그렇죠! 숫자 오! 이엠 발효액은요, 뚜껑을 꽉 닫아주시고 오 일 정도 상온 상태에서 발효를 시킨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냄새가 아, 시큼달달하게 냄새가 난다 하면은 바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엠 발효액은 만든 날로부터 유통기한은 약 삼 개월 정도 되니까 삼 개월 안에 사용해 주시고요. 만약 삼 개월이 지난데도 냄새가 변함이 없다 하시면 계속 사용해도 무방하십니다.
자, 이렇게 이엠 발효액 만든 다음에 어떻게 써야 하냐, 백 배 희석해서 써야 되는데요. 어, 감이 오지 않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일 리터 병이거든요. 여기에 물을 가득 담아주세요. 우리가 이엠 요 원액의 뚜껑이 약 십 밀리리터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들어낸 발효액을 여기 뚜껑에 가득 부어주신 다음에 요렇게 물에다가 일 리터 물에다가 싹 넣어주시면 이게 바로 백 배 희석. 이렇게 백 배 희석한 걸 어디에 뿌릴까요? 제일 먼저 음식물 쓰레기에 뿌려보세요. 냄새가 정말 하나도 나지 않고요. 변기에 뿌려보시면 변기 냄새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개수대나 배수구에다 뿌려주시면요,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악취들을 다 잡고요. 물때도 없어주니까 엄청 좋아요. 단, 식물에 사용하실 때는 약 천 배 정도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이엠 발효액 만들어 봤으니까요. 올 여름 악취 없이 한번 보내보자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 여름 악취 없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